142번 보겠습니다. 이 그래프에서 y가 k일 때, y는 k라는 직선이 있을 때 지금 ABCD가 어떻게 생기는 것이냐면은 A, 그 다음에 여기가 B, 여기가 C, 여기가 D로 생기는 것인데요. A와 B의 X좌표는 비교적 쉽게 나올 수 있겠습니다. 제곱을 해서 K가 나와야 하기 때문에 A의 X좌표는 마이너스 루트 K, B의 X좌표는 루트 K가 되겠고요. C의 X좌표와 D의 X좌표는 식으로 좀 풀어줘야 하기 때문에 우리가 알파랑 베타라고 더 보겠습니다. 그 상태에서 우리 기역을 보게 되면 K가 6일 때 CD의 값이 6이다 라고 물어봤는데 K가 6이면은 CD는 x제곱 마이너스 6x 더하기 6은 6이라는 방정식의 해가 CD의 x좌표가 되기 때문에 x제곱 마이너스 6x는 0이 되고 x 곱하기 x 마이너스 6이 0이어서 x가 0 또는 6일 때가 되는데 따라서 알파가 0이고 베타가 6이 되겠죠. 따라서 CD의 길이는 6이 되는 것이 맞습니다. 두 번째 니은을 보면 K값에 관계없이 CD제곱 마이너스 AB의 제곱의 값은 일정하다 라고 하였는데 CD의 길이를 살펴보게 되면 CD의 길이는 베타 마이너스 알파죠. 따라서 CD의 제곱이라는 것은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제곱인 것이고 이것은 알파 더하기 베타의 제곱에서 4알파 베타를 뺀 것입니다. 근데 이제 이 알파 베타는 어떤 것의 근이냐 하면 x제곱 마이너스 6x 더하기 6은 k라는 방정식의 근이 되겠죠. 따라서 즉 여기를 마이너스 k는 0으로 두었을 때 알파 더하기 베타는 6이고 알파 베타의 값은 6 마이너스 k가 됩니다. 따라서 CD의 길이의 제곱은 36에서 4 곱하기 6 빼기 k를 뺀 것으로 12 더하기 4k가 나오게 될 것입니다. 또한 AB의 제곱은 AB의 길이가 2루트 k이기 때문에 4k가 되어서 우리 CD의 제곱 마이너스 AB의 제곱은 12 더하기 4k에서 4k를 뺀 12로 일정하다는 것을 알 수 있고, 따라서 니은은 참이 되겠습니다. 마지막 디귿을 살펴보면 CD 더하기 AB의 길이가 4일 때를 물어봤으므로 우리 CD의 길이는 아까 어떻게 나왔었죠? CD의 제곱이 12 더하기 4k이므로 CD의 길이는 루트 12 더하기 4k가 되겠고요. 이 값과 AB를 더한, 즉 루트 12 더하기 4k 더하기 2 루트 k, 이것을 더한 것이 4일 때를 말하였기 때문에 여기서 우리는 어떻게 해줄 것이냐면 니은을 이용해 가지고 CD 제곱 마이너스 AB 제곱이 일정하기 때문에 여기서 CD의 길이 더하기 CD의 길이 빼기 AB의 길이가 둘을 곱하면은 지금 이 값이 나오는 것이므로 이 값이 3이 나와야 한다 라는 것을 알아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양변을 빼가지고 연립을 해주면 4루트 k가 1이 나오는 것을 알 수 있고, 따라서 k의 값이 16분의 1이다 라는 것을 쉽게 알아낼 수가 있겠고요. 그러면 우리 B와 C의 좌표를 알아낼 수 있겠는데, 일단은 뭐 B의 좌표는 4분의 1, 16분의 1이 되겠고요. C의 좌표는 우리가 실제로 계산을 해줘야겠네요. 계산을 해주면 어떤 방정식의 근이냐면 x제곱 마이너스 6x 더하기 16분의 96에서 1을 뺀 95는 0이 되겠고요. 이것의 근을 구하려면은 우리 뭐 근의 공식을 사용을 해도 되고 요거를 인수분해를 해도 되는데, 인수분해를 해보겠습니다. 16x제곱 마이너스 6x 더하기 95는 0이 되는데, 6x가 아니겠죠. 96x? 96x 더하기 95는 0이 되는데요. 뭐 여기서 근의 공식을 사용해도 상관은 없습니다. 근데 인수분해가 되는 모양이어서 이렇게 인수분해를 해주면 x의 값이 4분의 5 또는 4분의 19가 나옵니다. 근데 알파랑 베타 중에 C의 좌표는 알파 더 작은 값이므로 4분의 5가 되겠고요. BC의 길이는 1이 되겠네요. 따라서 K 더하기 BC는 16분의 1 더하기 1, 16분의 17이 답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기역, 니은, 디귿 5번이 답이 되겠네요.